할렐루야, 귀한 새벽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찬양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봉독하여 드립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는 그 세상적인 걱정을 하면서 그런 염려에 쉽게 사로잡혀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이 삶의 우선순위가 있음을 분명히 하셨는데요. 지혜로운 사람은요, 급한 일부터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일부터 먼저 처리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중요한 일, 가치 있는 일, 그 일을 행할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요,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먼저 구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오늘 말씀에 나타난 대로 그의 의입니다. 그의 의. 예수님께서 먼저 구하라고 하신 그의 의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려서 하나님과 나와의 첫사랑을 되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곱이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세속에 안주했을 때에 큰 우환과 어려움이 닥쳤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모든 문제의 근원을 깨닫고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다시 한번 그의 의, 하나님의 의를 찾게 되었고 첫사랑을 회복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5장 15절에 보니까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이 말씀처럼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은혜와 감사를 잊지 않고 주님과의 회복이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백화점 왕이었던 워너메이커가 주일학교 교사직을 지키기 위해서 장관이라는 그 높은 직분을 거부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장관의 직분은 아주 명예직이고 높은 자리예요. 그런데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 직분을 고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해야 될 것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 그의 나라입니다. 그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요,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뉴패밀리 전도 축제를 하면서 새로운 인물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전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또 그들을 일으키는 구조선의 역할을, 살리는 역할을 우리 오산수청교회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며 축복의 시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순서로 삶을 살 때에 그의 의를 구하고 그의 나라를 구할 때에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기도를 드리면서 그가 구하지 않은 것들이라도 다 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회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을 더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는 순서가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 것, 내가 가져야 될 것, 내가 있어야 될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보면서 기억하시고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